졸업선물 언박싱. 짜잔! 졸업 선물이 왔습니다. 아이들이 원하는 거 투표로 골라서 진행했는데요. 아이들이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열심히 찾아보고 주문 제작했어요. 예쁘게 써주세요. 모두 졸업을 축하합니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학생들한테 받고 싶은 선물 목록을 6학년 전체 투표를 했었어요. 그때 1등 했던 게 의외로 보틀이어가지고 학교의 이름이나 여러 가지 사항들을 넣어서 주문 제작을 해봤습니다. 사실 예산만 많으면 더 좋은 선물 해주고 싶은데 한계가 있습니다. 뜯어볼게요. 셋, 둘, 짜잔! 보틀이 주문한 대로 잘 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우치 케이스도 들어있고요. 요거는 그레이랑 네이비 두 가지 색깔밖에 없어서 각각 반반씩 주문했는데 상자 안에 포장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애들한테는 복불복이 될 것 같네요. 둘 다 깔끔할 것 같아요. 그러면 보틀이 왔습니다. 학교 이름을 넣어서 좀 요즘에 심플하고 댄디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골라봤어요. 여기 해시태그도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보틀이 젖병 소재로 뜨거운 물도 넣을 수 있다고 해서 좀 유용하게 잘 썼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애들 막 이렇게 학교 이름 있으면은 잘 안 쓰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파우치까지 주문했습니다. 안 들어가는데요? 거꾸로 하니까 들어가긴 하는데 아직 새 거라서 잘 안 들어가나 봐요. 실험해 보겠습니다. 됐다. 이렇게 하면은 파우치 안에 들어가서 물 흐르지 않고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파우치 한 요 정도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겉에 인쇄가 보일 줄 알았는데 다 들어가 버리네요. 이렇게 해서 스트랩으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 비싼 돈이 있었으면은 더 좋은 선물 해주고 싶지만 요 물병과 선생님의 마음이 선물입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서 머리 자르러 가고 있어요. 머리를 깔끔하게 잘랐습니다. 치킨 먹으려고 포장하러 가고 있어요. 치킨이 나왔어요. 와, 지금 치킨 빨리 먹고 싶어서 마음이 급해요. 배고프다. 이렇게 급할 때는 꼭 엘리베이터가 제일 위층에 있네요. 빨리 세팅해 보겠습니다. 치킨 넣고, 짐 넣고, 열쇠 넣고.
아무래도 막 헌신적이죠. 뭐 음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셉도 혹시 지호 양께서 와.
인데요. 또 멤버들이 좀 저희 눈을 보면 아시겠지만.
컴백 전쟁 퀸덤 오마이걸의 무대가 지금 시작됩니다.
다리가 제일 맛있는데 왜 치킨은 다리가 두 개밖에 없을까요? 미끌살을 다 먹고 마지막에 배 채우는 느낌으로 퍽퍽살을 먹는 느낌? 오늘 산 건 마살라 치킨인데 제가 인도 카레를 되게 좋아해서 이 치킨 맛있는 것 같아요. 소스가 더 많이 묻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네요. 사실 지금 치킨 먹고 있는 이 와중에도 살찌는 거 걱정 때문에 좀 양심이 찔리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습니다. 이 퍽퍽살이 보여요. 확실히 다이어트 하니까 양이 줄더라고요. 근데 요새 날이 다시 추워지면서 운동하기는 싫고 입맛은 당기고 가을 때부터 그랬는데 역시 천고마비의 계절인가 봅니다. 이렇게 저거 이거는 퍽퍽살인지 미끌살인지 모르겠네요. 무슨 부위지?
튀김옷. 튀김옷밖에 없는데? 어느 부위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약간 미끌미끌한 살이에요. 완전 미끌살은 아니고, 음료도 살찔까봐 노브랜드 거, 칼로리 없는 거, 얘 마십니다. TV에 나오는 연예인들 저렇게 마르려면은 얼마나 관리를 열심히 할까요? 먹어도 막 한 입 먹고 참는 거겠죠? 치킨을 어떻게 버티지? 너무 맛있습니다. 요새 학기 말이고 학년 졸업을 앞두고 있는데 또 졸업 관련된 거 일하다 보니까 요새 더 바쁘거든요. 수업도 수업이고 업무도 업무고 회의도 좀 많은 편인데 그래서 더 쉽게 배고픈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하니까. 열심히 일한 저를 위한 선물이랄까?
요즘 제가 출연한
다 먹었습니다. 짜잔. 잔해들. 그 잔해들을 한번 치울게요. 닭뼈는 일반 쓰레기니까.